함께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칠 장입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휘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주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의 생명 희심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긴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저 나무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팔 장입니다. 히브리서 팔 장입니다. 지금 우리가 하는 말의 요점은 이러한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라. 그는 하늘에서 지극히 크신 이의 보좌 우편에 앉으셨으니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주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그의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라.
저 첫 언약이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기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 되고 그들은 내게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죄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아멘. 예, 히브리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그리스도로 개종한, 그리스도교로 개종한 유대인 성도들에게 그리스도교에 대한 신앙을 굳게 지키도록 권면하기 위해서 기록한 서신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히브리서의 내용을 자세히 읽어보면 그리스도를 천사나 모세, 레위 제사장 그리고 희생제사 등과 차례로 비교하면서 그리스도께서 그 어떤 것보다 우월하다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팔 장에서 그리고 구 장, 십 장 계속해서 속죄 사역에 있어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이 사역에 있어서 그리스도가 얼마나 다른 것, 그 어떤 것보다 우월한지 그리고 확실하고 완전한지 그것을 말씀합니다. 구약에서는 죄 사함을 받기 위해서 죄인의 죄를 대신해서 동물이 제물이 돼서 피를 흘리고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 죄의 사함은 완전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죄를 지을 때마다 제물이 대신하여 피 흘리는 제사가 반복되어야 했습니다. 이 제사는 <clears throat> 완전한 제사를 위한 모형이었습니다. 죄를 지을 때마다 제물을 드려 용서를 받는 것처럼 진정한 죄 용서를 받기 위해서는 진정한 제물이 있다. 이것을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완전한 제사의 실체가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오늘 계속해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하여 흠없는 자신의 몸을 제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을 제물로 드린 제사는 영원한 효력을 지닌 제사입니다. 단 한 번으로 영원한 제사의 효력을 가지는 용서의 사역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 새벽에 보았던 칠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를 죄, 먼저 자기 죄를 위하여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그래서 다시 제사 드릴 필요가 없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인들을 대신하여 흘리신 그리스도의 보혈이 성도들의 죄를 덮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성도들의 잘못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죄를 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죄에 대한 책임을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십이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다는 말씀을 여기서 다시 인용을 해서 말씀을 합니다. 내가 저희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저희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물이 되어 주셔서 우리의 죄가 사해졌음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한 죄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결코 더 이상 기억하지 않으시겠다는 것입니다. 기억하다는 말은 여러 의미로 나타나긴 하는데 생각나게 하다, 다시 한번 생각하다, 숙고하다, 좋든 나쁘든 기억하다, 뭐뭇에 대해서 마음을 쓰다. 기억이라는 말이 그런 말이에요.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잊지 않으려고 해도 좋은 기억들을 잘 잊어버리는 것이 인간입니다. 그리고 잊어버리고 싶은 나쁜 기억들은 오히려 잊지 못하고 괴로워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한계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각 개인의 모든 일거수일투족, 심지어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숨어있는 생각들이나 우리의 입에서 나온 작은 말 하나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정확하게 기억하십니다. 단 한 가지도 놓치지 않고 모두 기억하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크고 작은 죄들만큼은 기억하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기억하지 않고자 했을 때 기억하지 않는 능력도 하나님의 능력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에요. 우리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예수 그리스도께는 기억하지 않고자 하면 기억하지 않는 것이 그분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다른 우리의 삶에 대해서는 기억하시지만 우리가 행한 선한 일, 작은 찬물 한 그릇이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대접하는 것은 기억하겠다고 말씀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않으시겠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신다면 성도들은 마음대로 죄를 지어도 괜찮지 않겠나? 여러분, 그런데 이런 말은 하나님의 이 크신 사랑을 지식으로만 알았을 때 나오는 말입니다. 진정한 용서의 사랑을 깨닫지 못했을 때 할 수 있는 생각이고 말입니다. 진정으로 자신의 죄에 대해서 깨닫고 그 죄의 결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깨닫고 그곳으로부터 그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달은 사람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습니다. 진정으로 죄를 깨달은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이 용서의 사랑을 깨달은 사람은 죄 짓는 것이 사실은 어렵고 불편합니다. 죄 짓는 것이 어렵다는 말은 구원받은 성도들은 죄를 안 짓고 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죄를 지으면 마음이 불편하고 괴로워진다는 것입니다. 이 불편함, 이 괴로움 때문에 차라리 내가 손해를 보고 차라리 내가 참고 차라리 내가 양보해 버리는 것이 마음이 더 편한 것입니다. 그래서 한순간 백팔십 도 돌아설 수는 없지만 조금씩이라도 그 죄로부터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서 죄 짓는 것이 오히려 참는 것보다 양보해버리고 손해보는 것보다 더 어려워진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기억지 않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진정으로 깨달은 성도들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허물을 덮어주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불의를 기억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죄와 불의에서 떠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고자 끊임없이 힘쓰는 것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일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삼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다. 그것이 무엇이냐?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다. 그의 입에서 나온 말씀을 지키는 것인데 그의 계명은 어떻게 요약이 됩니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여러분, 사랑하는 것을 감정적으로 이해한다면 참 어렵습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닙니다. 사실은. 사랑은 이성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감정이 따라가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 이렇게 사랑하라 했으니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감정은 변합니다. 수시로 변합니다. 죽을 듯이 사랑했던 사람도 어느 순간 죽일 듯이 미운 상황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랑할 수가 없죠. 여러분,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이성적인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것이 사랑이라고 말씀하셨는지를 부지런히 배우고 기억하고 기억하면서 그렇게 사는, 행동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의 삶. 그럴 때 감정도 또 따라가도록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힘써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힘써 사랑하는 멋진 삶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바른 신앙 고백과 실천적 신앙의 반석 위에 세운 교회가 되게 해주시기를, 이천이십일 년 세상 속의 교회로서 빛과 소금으로 사는 한 해가 되기를, 예배 시간 시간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로 가득 채워주시고 특별히 세우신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말씀 사역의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이 있게 하셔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구원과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풍성하게 계속해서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길 기도하시고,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그리고 본당 공사 안전사고 없도록 정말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오늘 수요일입니다. 중등부 오성훈 목사님, 남상훈 부장집사님과 모든 교사들이 맡겨진 사역을 충성되게 감당하고 모든 학생들이 하나님 말씀 위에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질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가 협력하는 함영교회, 광명일심교회 정필우 선교사님과 김동훈 선교사님을 위해서 수요 기도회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주시고, 한국교회와 대통령과 나라를 위해서 군복무 중이고 유학 중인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여러분 가지고 나온 기도의 제목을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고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